안녕하세요. 장애인 푸른 아우성 성 토크쇼 시간입니다. 저는 장애인 푸른 아우성 센터 대표를 맡고 있는 조윤숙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그동안에 장애인 성 관련 인식 개선 상담소 시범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느라고 영상을 좀 늦게 올리게 됐습니다. 장애인 성상담소 시범사업은 올해 5월에서 6월 사이에 세미나부터 시작할 예정이고요. 장애인 성문화와 인식개선 상담소의 필요성에 대해서 상담소를 설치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서울 노원구부터 시작할 예정에 있고요. 저희 센터와 진보당 중앙장애인위원회가 공동으로 주관해서 실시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의 성을 어렸을 때부터 공부하고 교육하고 상담할 수 있는 그런 상담소를 각 지역별로 만드는 것이 최종 목표이고요. 어렸을 때부터 공부하고 배우고 나눠야지 성에 대해서 양지로 끌어올릴 수 있고요. 장애인의 성도 당당한 권리로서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방송에서 지적장애인의 죽음에 대한 사연이 나왔는데요. 지금 아직 명확하게 밝혀진 상태는 아니지만 그 형이 함께 있다가 지적장애 동생을 강가에 유기한 것은 사실이라고 밝혀졌습니다. 그 이후에 재판 과정에서 그 형이 검사에게 쓴 편지 중에서 지적장애인 동생이 성적으로 이상한 행동을 해서 케어하기가, 돌보기가 너무 힘들었다. 그래서 다툼도 많았고 지적장애인 분이 성에 관련된 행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말리는 과정에서 많이 싸웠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귀찮아서 강가에서 술 한잔 마시고 강에 그냥 버려두고 자기만 왔다라는 그런 주장을 쓴 편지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을 듣고서 그 형이 진짜 그런 성 관련해서 동생과 마찰이 있었다면 반드시 이 제가 준비하고 있는, 저희 센터에서 준비하고 있는 상담센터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애인도 성을 누릴 권리가 있고 느낄 수 있는 본능인 것인데 그것을 자꾸 못하게 하려다 보니까 갈등이 생기는 것이고, 어떻게 훈련시키고 성에 대해서 어떻게 인지시켜야 될지 몰라서 그런 마찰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그 형의 핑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사회적으로 장애인의 성을 담론화하고 장애인의 성을 인정하고 상담하고 교육할지를 논의하는 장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각 가정에서 장애인의 성을 가족이 자꾸 책임지려고 하다 보니까 특히 지적장애인들의 성은 강압적으로 못하게 되고 그 행동이 문제화되고 문제라고 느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애인들의 성적인 권리 보장과 성폭력 예방이 함께 결합된 상담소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지적장애인분이 아니시더라도 성에 대해서 활발하게, 올바르게, 건강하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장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장애 유형별로 불편함을 느끼는 것과 또 성에 대한 욕구와 여러 가지 성에 대한 개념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국가에서 예산을 지원해서 상담소를 운영할 것인가, 이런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하게 하고 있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정책 제도화되어야 국가에서도 장애인의 성을 양지로 인지할 거고요. 사업을 진행함으로써 장애인의 성적 권리와 건강한 성문화를 이끌어내는 것에 반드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